디귿자 주방 기역자로 만들기. 아일랜드 철거 부분 수리 작업입니다. 여기를 이렇게 잘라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디귿자 주방 기역자로 만들고 하부장 이제 구조 변경해서 넣도록 마무리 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부분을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현장 맞춤 제작, 대리석 본드 부착 후 샌딩합니다. 아일랜드 식탁 절단 후 측면 마감 중입니다. 아일랜드 식탁 부분 개조 진행합니다. 하부장 구조 변경 완료, 대리석 접합 완료. 이제 샌딩하고 연마하고 문짝 달고 측판 마무리하면 됩니다. 코너 깔끔하게 라운딩 작업까지 했습니다. 마무리 되겠는데. 아일랜드 식탁 절단 후 싱크대 구조 변경 후 모습입니다. 깔끔하게 작업이 되지요. 기똥차지요. 디귿자 싱크대 기역자로 변경, 싱크대까지 짜서 잘 넣었습니다. 마감하고 철수합니다. 기똥차요, 마. 문도 잘 돼. 이 단. 서랍도 잘 돼. Very good. 또 누구야? 그럼 잘 끝난 것 같습니까? 광도 안 냈습니다. 네. 마무리됐습니다. 네. 옆에 실리콘만 좀 소독 나가겠습니다.